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예배의 자리 가운데 불러주셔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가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고척교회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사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지역과 이 나라 가운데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자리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평강을 경험하고 온전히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결단하고 다짐하는 귀한 예배가 이곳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 일하시고 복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장 말씀 함께 듣겠습니다.
제십이 장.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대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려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그러면 그의 천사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제십삼 장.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렀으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오늘 십이 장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투옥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아이러니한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그렇죠. 무엇 하나 확실한 것이 없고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가며 여러 가지 것들이 얽히고 설켜 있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이러한 삶 가운데 우리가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따라 믿음으로 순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베드로가 투옥된 사건이 삼 절을 보면 무교절, 즉 유월절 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한 사건이죠. 얽매여 있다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신 그러한 사건을 기념하는 날인데, 이날에 베드로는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다가 오히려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헤롯과 유대인들은 이 베드로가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죽기를 기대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와 반대로 교회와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구해 주시길, 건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대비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러니는 이 기도하던 교회가 베드로가 풀려났는데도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이미 비슷한 차, 비슷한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사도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지만 천사가 밤에 옥문을 열어서 사도들이 다시 나오게 되었고 힘있게 복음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전한 사건이 사도행전 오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한번 있었던 일이죠. 베드로가 이 천사를 통해서 나오게 되어서 사람, 사람들이, 성도들이 모여있는 집에 가서 문을 두드렸어요. 근데 여자아이 로데는 이 베드로의 목소리를 듣고 너무 기쁜 나머지 문도 열지 않은 채 사람들에게 가서 베드로가 왔다고 소식을 전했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네가 미쳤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교회는 기도했지만 오히려 베드로가 풀려났는데도 믿지 못하는 그러한 역설적인 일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에 대해서도 재밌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베드로를 가두고 있었던 커다란 감옥의 문은 밖으로 나가도록 계속해서 그 닫혔던 문들은 열렸지만, 오히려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들어가고자, 성도들을 만나고자 들어가려고 했던 대문은 힘있고 두드려도 열리지 않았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이 사건으로 인한 이 헤롯의 반응과 죽음이 오늘 본문 뒷부분에 기록이 되어 있죠. 먼저 헤롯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이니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인기와 평판을 높이기 위해 베드로도 잡아서 죽이려고 하였죠. 그러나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예, 애꿎은 파수꾼들만 죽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의 인기를 위한 그런 잘못된 행동으로 말미암아 죄 없는 엉뚱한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헤롯은 백성들 앞에서 연설해서 밖에서는 큰 환호와 인기를 받았지만 자신의 안에서는 벌레가 먹음으로 말미암아 죽게 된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처럼 상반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계속 이루어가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기도에 대해서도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니까 교회가 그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칠 절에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게 되었죠. 기도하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이 패턴이 반복되는 것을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야고보는 복음을 위해서 순교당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교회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에 의해 구원을 받았습니다. 누구는 순교를 당하고 누구는 풀려나게 되고, 이러한 일들이 오늘 본문 가운데 들어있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일들을 이루어 가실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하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입니다. 승리와 영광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실패와 고난도 있고 이 두 가지 모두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를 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며 우리를 이끄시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고난에 있든 또 승리가 있든 이 땅에서의 일이고 결국에는 우리가 다 부활한 후에 천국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십삼 장에서는 본격적으로 선교의 방향이 베드로에서 바울로, 유대인에서 이방인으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전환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선교의 사역이 시작되었는지 십삼 장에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주를 섬겨 금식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주를 섬겨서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그때 성령께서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고 두 사람을 안수해서 파송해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선교 사역은 기도를 통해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일하시고, 그리고 두 사람을 기도를 통해서 안수하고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기도를 통해서 선교의 사역이 시작되었음을 알 수 있고, 그리고 특별히 이 바나바와 사울 두 사람을 안디옥 교회에서 따로 세워서 파송해 보냈는데, 이 두 사람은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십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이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와서 안디옥에서 이 두 사람이 일 년 동안 사역하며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믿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이 바나바와 사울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어, 선교 사역에 파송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안디옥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안디옥 교회가 있게 한, 또 많은 사람들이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복음을 믿게 되었는데 이 두 사람을 파송한다는 거 교회에 있어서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우선순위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을 보내게 된 것이죠. 선교적 교회란 무엇입니까? 유지만 급급한 것이 아니라 밖으로 계속 뻗어나가는 교회입니다.
기도하고 금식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파송한 이 일들이 십삼 장에서 이루어지게 되었고, 그래서 결국 사십칠 절 사십팔 절에 이사야 사십이 장 말씀처럼 이방인들의 빛이 그리고 되었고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의를 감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두 번째, 매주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며 믿는 자들이 날마다 더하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세계 선교를 위해 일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선교사님들의 사역에 기름 부으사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매일 더해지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기도를 통해 교회의 사역들이 확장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매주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며 예배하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경험하며 교회를 통하여서 예배를 통하여서 믿는 자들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선교 사역을 위해서 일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지켜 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 가운데 기름 부으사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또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음 들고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 전하는 귀한 선교사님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하사 모든 어두운 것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이방인 가운데 빛이 비추게 하시며 많은 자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귀하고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사 하나님 기뻐하신 일들을 선택하며 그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하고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